복수전 돌아왔습니다. 다시 외할머니 집으로 왔는데요. 여기 보이시나요? 무섭겠죠? 자, 여기 말줄 있습니다. 말줄을 저가 애들한테 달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저와 애들이 놀랄 즈음에 이 블럭을 던질 겁니다. 네, 이제 실행해 볼게요. 들어와!
뭐? 이거 뭐예요?
뭐야? 뭐야? 뭐야?
뭐예요? 소리 들리세요? 뭐야 소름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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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뭐냐?
뭔데?
뭐냐고?
뭐야?
아, 소름 돋아.
보이나요? 애들이 완전히 정신 사나워졌습니다. 몰카지롱 복수전이라고, 복수전이라고.
아, 뭐예요?
<laughs> 나이스! 아, 땀이 나네, 땀이 나.
와, 진짜 깜짝 놀랐네. 와. 자, 여러분들 공부기로 감사했습니다.
와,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아하, 제 복수전 또 시작하겠다.